시원한 바다 보러 부산에 놀러 왔는데 비가 온다고? 걱정하지 마. 지금부터 내가 비가 와도 부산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실내 여행지 세 곳을 소개해줄게. 첫 번째는 와이어 공장의 탈바꿈 에프 일구육삼이야. 에프 일구육삼은 여러 가지 재밌는 구경거리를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야. 나는 먼저 예스이십사 중고서점을 들렀는데 내가 갔던 서점 중에 가장 규모가 컸던 것 같아. 책 종류도 너무 다양했고 책뿐만 아니라 작은 전시나 문구류 등 구경할 거리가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 또 옆에는 갤러리가 있었는데 거기서 미술 작가들의 여러 작품들도 구경할 수가 있었어. 또 본관 바깥으로 나가면 유리온실이나 스튜디오 화수목이 있어서 실내에서도 마음껏 자연을 즐길 수 있었어. 어때? 이 정도면 비가 와도 부산을 마음껏 즐길 수 있겠지? 두 번째는 아시아 최고의 전시 컨벤션 허브 벡스코야. 다들 서울의 코엑스는 알지? 벡스코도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매번 다른 전시들이 열리는데 우리는 그중 홈, 테이블 데코 페어를 관람했어. 나는 평소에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볼거리, 구경거리가 너무 다양해서 재밌었어. 왠지 보기만 해도 인테리어 감각이 길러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관심 있는 전시가 있다면 벡스코에 놀러와봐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전시관 옆에는 브이알 체험관이 있었어. 여기서는 다양한 브이알 체험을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던 것 같아. 현장 예매도 가능은 하지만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인터넷 예매를 미리 하는 것을 추천할게. 마지막은 세계 최대 규모의 엘이디 전시 공간, 뮤지엄 다야. 뭔가 시작부터 인스타 각이 느껴지지 않니? 처음 딱 들어갔을 때는 이터널 선샤인이라는 제목의 전시였는데 벽면에 디지털 액자, 바닥에 아트 타일, 천장에 유리 같은 것들이 화려하게 꾸며져 있어서 눈길을 확 사로잡더라고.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미라클 가든이라는 메인 스테이지가 나와. 여기가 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지. 미디어 월의 영상 작품이 총 열일곱 개 오십 분간 상영되니까 다 보고 오는 것을 추천할게. 의자에 앉아서 관람을 하거나 혹은 누워서 관람하시는 분들도 있었어. 옆에 작은 전시방들이 몇 개 있었는데 숲속에서 잠들다 라는 방에는 현실에 지친 사람들을 위해서 쉬다 갈 수 있는 휴식 공간도 있었어. 나도 잠깐 누워서 전시를 관람했어. 또 옆에는 아트 bathroom이라는 공간도 있었어. 이 층으로 올라가면 생물 다양성 보존의 중요성을 알리는 판다들이 있었어. 거기서 귀여운 인증샷도 찍고 또 이 층의 다른 전시 공간에는 코로나십구로 증가한 유기견 수를 비판한 작품들이 있었어. 전시를 다 봤다면 기념을 해야겠지? 포토 키오스크에서 사진을 뽑을 수도 있었고 전시회장 출구에 기념품 샵도 있었으니 뮤지엄다를 방문할 사람들은 참고해줘. 지금까지 비가 와도 즐길 수 있는 부산의 실내 여행지 세 곳을 추천해봤어. 어때? 이제 장마철에도 걱정 없겠지?